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2장 35절부터 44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성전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었던 일들을 기록하면서 예수님께서 두 가지 중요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12장 35절부터 40절입니다. 35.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36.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37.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38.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39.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40절입니다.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특별히 서기관들에 대한 말씀을 하시죠. 38절에 보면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 서기관들은 즉 유대교의 지도자 중에 하나로서 율법을 가르치고 또 율법을 기록하는 자라고 말씀했죠. 백성들의 어른입니다. 매우 경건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긴 옷을 입고 다니고 시장에서 인사받고 회당에서는 항상 높은 자리에 앉고 잔치 자리에서도 항상 윗자리를 원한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자들을 삼가라고 조심하라고 말씀하시고 이들에 대해서 이들은 실제는 경건하게 보이지만 과부의 가산을 삼키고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외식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중심이죠. 12장 41절부터 44절입니다. 41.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42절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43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44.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사람들이 헌금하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 중에 한 과부는 두 렙돈 곧 자기 생활비 전부를 넣었죠. 그러나 부자는 그 많은 물질 중에서 일부를 가져왔죠. 그러나 가난한 과부보다는 그 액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과부는 동전 두 닢이었고 부자는 그들의 일부를 가져왔어도 액수가 굉장히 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자의 그 헌금보다 과부가 넣은 두 렙돈이 훨씬 크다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사람들은 크고 작고 많고 적고를 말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거죠. 우리의 중심을 다해야 진정한 신앙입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비록 두 렙돈이었지만 많은 부자보다 더 많이 헌금했다고 칭찬하셨던 과부의 칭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겉보기에 나타난 혹은 사람이 보기에 크고 많은 것이 아니라 중심인 것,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중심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우리의 중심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